네, 안녕하세요. 40075의 이종범입니다. 네, 오늘은 저는 지금 블라디보스톡에서 하바롭스키로 가는 지금 기차역 앞에 와 있습니다. 이 열차가 뭐 많은 사람들이 잘 아시는 뭐 시베리아 열차이고, 저는 블라디보스톡에서 바로 모스크바로 가지 않고 거쳐서 갑니다. 네, 하바롭스키를 거쳤다가 여기서 한 2, 3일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이르쿠츠크를 갔다가 거기서 모스크바로 넘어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한번 기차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네, 여기는 블라디보스톡 기차역 아닙니다. 네, 저는 지금 시베리아 열차 앞에 있고요. 이제 곧 출발합니다. 한 20분 정도 있으면 탑승을 합니다. 네, 지금 시베리아 기차 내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네, 제 자리. 오늘 이제 같이 자게 될 친구. 예.
Перевозить громоздкие и тяжелые грузы, пользоваться складными колясками, прислоняться к неподвижным частям автобуса или эскалатора, облокотиться на общественных.
네, 안녕하십니까. 네, 40075의 이종범입니다. 오늘은 2019년 11월 25일이고, 저는 지금 하바롭스크의 발렌시아 호텔이라는 곳에서 잠깐 묵었고, 지금 이곳에서 그 하바롭스크의 가장 큰 강이라고 불리우는 그 아무르강, 네, 아무르강까지 걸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내비 켜보니까 걸어서 한 30분이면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걸어서 가보려고 하고, 지금 네, 하바롭스크의 날씨는 영하 10도입니다. 지금 엄청 춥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저는 배낭여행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멋있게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Переход через Уссурийский бульвар разрешен. Переход через Уссурийский бульвар разрешен.
아, 추워. 네, 저는 지금 걸어서 아무르강까지 왔습니다. 아, 이게 뭐 진짜 무슨 완전히 지금 강이 다 얼었어요. 예, 강이 완전 다 얼었네. 아씨, 강 건너가지고 저쪽에 무슨 뭐 들판 같은 거 보이는데 강 건너서 그냥 가도 되겠네. 아, 진짜 뻥치고 날씨 존나 추워요. 아, 진짜 장갑 끼고 있는데 장갑 잠깐 벗으면 손이 깨질 것 같아. 아, 너무 춥다. 아.
으씨, 다 얼었다, 다 얼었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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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곳은 러시아 하바롭스크의 아무르강입니다. 러시아에서는 아무르강이라고 부르고요. 중국에서는 헤이룽강, 몽고에서는 라무렌이라고 부릅니다. 길이는 약 4350km로 서울에서 부산의 약 10배의 길이입니다. 동해의 북쪽 오호츠크해에서 유입되어 하바롭스크를 통해서 러시아 남부 국경과 중국의 북부 국경이 아무르강을 기점으로 갈립니다. 이 강은 몽골까지 흐른다고 합니다. 네, 참 재밌는 강입니다. 지금 완전히 다 얼어있는 상태입니다.